이번에 3.8의 거의 주역이자 좀 스토리를 거의 바꾼 소각공, 알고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이 설정은 잘못된 설정이었습니다 를 시전할 수 있는 존재가 제대로 두각을 드러냈지. 소각공에 대한 패널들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설정은 좋은데 좀 걱정이 되긴 해. 아까 미니가 말한 것처럼 이게 한두 번 써먹을 때는 어쩔지 몰라도 앞으로 계속 저런 식이면 몰입 어려울 것 같지 않을까. 우리가 서술을 믿을 수가 없어지잖아. 그래서 달리아 씨는 당분간 마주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 은랑이 엘리오 시나리오 중에 얘가 스텔라론 헌터 가입하면 기억의 파멸자? 절멸대군? 되는 미래가 고정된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이런 생각을 좀 해봤거든. 만약에 달리아 본인을 포함해서 모두의 기억이 지금 소각돼 있고 실제로는 스텔라론 헌터면 재밌을 듯. 가입한데 모르는 거야 아무도. 다 소각돼서.
가입한데 모르는 상태.
갖고 달리아의 기억을 소각시킨 다른 소각공이 있는 거지.
아, 본인도 모른다?
그러다가 때가 되면 달리아의 기억이 떠오르면서 절멸대군이 되는 거야. 그때 기억의 에이언즈인 키레네랑 같이 싸우면 재밌지 않을까. 어차피 달리아가 본인이 승격되면 본인을 소각해서 우주에서 지운댔거든. 그러면 그렇게 희생을 한 달리아를 키레네가 재구축해서 기억의 사도로 삼는 거지. 그럼 맛있을 듯. 나누크가 빼뜨른 것처럼 반대로.
나는 소각공은 이제 다 썼다 생각해. 왜냐면 얘 존재가 너무나도 큰 나머지 이런 느낌으로 소각공을 한 번 더 활용하면 그때부터는 진짜 형이 말한 대로 믿을 수 있는 게 없지 않을까. 왜냐면 우리가 읽고 있는 서적들이 실은 잘못된 걸 수도 있는 그런 환경에 처해져 있는 거다 보니까 이게 진짜 데우스 엑스 마키나야. 사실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설정들, 그 이야기는 소각공이 편집을 한 거래 해버리면은 설정상은 되긴 하지만 정작 우리 입장에서는 신뢰성이 막 확 떨어지는 거니까.
재미없어져. 편의적으로 하면.
완벽은 아니었을 수 있지만 좋아했던 스토리를 새로 또 준다는 게 내가 그 전에 했던 감정 소모랑 감동이랑 이런 것까지 잘못하면 다 없애버릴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해. 컴파둥이의 썰 재밌을 것 같기는 한데 기왕이면 그냥 여기서 딱 끝났으면 좋겠네. 좀 뇌절일 것 같아.
소각의 개념이 없어지는 거지.
소각공을 소각한다?
소각을 소각하는 거야?
기억의 에이언즈가 이제 정식으로 강림하면서 소각을 싹 없애버린다. 그런 식으로.
키레네도 다시 보고 싶지 않은데.
아, 왜 그래? <laughs>
<laughs> 아니 그것도 아니 악질이 아니라 그냥 딱 거기에서 끝내고 다시 짚을 때 아픔까지 다시 올라올 것 같아서 되게 건드리기 나는 힘든 요소가 됐다고 이제는 생각을 하거든.
악질이 됐어 갑자기. 아, 그래서?
왜냐면 이거가 아니 키험이어가지고 그러는 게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이제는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무조건적으로 좋아할 사람들도 있는 건 알아.
난 키엄인 줄.
이게 팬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
그치?
근데 이제 그거를 건드리는 순간 또 3.7에 있었던 난리를 한번 또 겪어야 되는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우리 모른 척하고 좋은 스토리 다른 걸로 넘어가면 이거는 그냥 묻어두고 다른 걸로 넘어갔으면 좋겠는 마음 어느 정도.
이벤트야 이벤트.
AS라는 거가 들어가는 순간 거기서부터 또 머리 아파질 것 같아.
근데 키레네는 아마 확정적으로 돌아올 것 같긴 한데 스토리에서 해결을 해줘야지.
그 종말 임무만 아니면 나는 상관없어. 개척 후문 그냥 추가 스토리를 덧대고 DLC를 차라리 덧대면은 낫지.
개척 후문 종말 말고.
이게 갑자기 또 종말 임무처럼 나는 그러면 쉽지 않을 것 같아.
또 개척자가 시간 돌려서 막
얘에 대해서 걱정이 많구나 다들. 나는 달리아한테 할 말이 진짜 많긴 한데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어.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그거야. 야, 달리아는 약간 아이젠 소스케 같은 거임.
왔다.
뭐냐면은 아이젠 소스케 나왔을 때 경화수월 쓰잖아.
경화수월. 그치.
음.
근데 경화수월을 남발하지는 않잖아.
근데 미니가 아나 블리치를?
아니?
그러니까 완전 최면이라고
설명해줘야 될 것 같아.
응.
약간 그 상황에 대해서 계속 거짓을 뒤집어 씌우는 그런 능력이거든. 완전 최면.
음.
그런 능력인데 걔가 이제 나중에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은 경화수월이라는 능력을 계속 사용하는 게 아니라 긴장감을 계속 줘. 얘가 이걸 사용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중요한 순간에 한번 딱 포인트를 주고 넘어가고 중요한 순간에 어? 이랬어? 약간 포인트를 주고 넘어가는 식이란 말이야.
언제부터 경화수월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생각한 거지? 이런 느낌이지.
그러니까 물론 그 파워 밸런스적으로 보면은 달리아가 그 정도 수준은 아닌데 그 소각공이라는 능력 자체를 남발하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 흔적이 있어. 페나코니에서 삭제된 기억을 자기 몸으로 오로지 받았더니 몸이 개판이 났다. 한동안 못 쓴다 막 이러면서 제약을 걸어놨단 말이야.
그거는 그렇긴 한데 근데 그거랑 별개로 애초에 3.81 걔는 정말 중요한 순간에 한번 뒤엎기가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그냥 게임 외적으로 스토리 작가가 생각이 있다면은 나는 진짜 안 꺼낼 것 같긴 한데 예, 그거와 별개로 계속 다른 이제 PP나 이런 거 볼 때마다 약간 생각이 들 것 같은 거지.
근데 이제 걱정은 이해하지. 그치. 안 쓰겠지.
그냥 이것도 혹시
나는 쓰면서 화려하게 사라졌으면 좋겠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리고 얘가 좀 불쌍해 보면은 얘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구직하러 다니는 <laughs> 취준생 느낌이거든.
되게 어려운 것 같아.
<laughs>
저 이제 들어갈 곳이 없어요.
<laughs> MZ예요.
아무도 안 끼워줌.
저 받아줘요.
너 받으면 절멸대군됨.
받아달라이.
소속감이 없네. 맞네.
저 스텔라론 헌터 들어가고 싶어요.
맞네.
받아달라이. 하는데 너 들어오면 <laughs> 절멸대군데 하면서 쫓겨나고 소멸파도 쫓겨나고 이제 불쌍하지.
헌터도 안 돼.
이제 왔다 갔다 거리면서 보는데.
그래서 그러는 거야. 나누크 쪽에서 뭔가 수를 써가지고 다른 소각공을 이용해서 얘를 집어넣었는데 절멸대군으로 만들려고 그러지 않을까 싶은 거야.
역으로.
저런 얘기가 나왔다는 건 나중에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
또 배신해야지 그러면.
설정이 드러났으니까.
그지 그지.
그럼 진짜 배신해야지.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또 상황 탓이긴 해. 왜냐면 이게 또 3.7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그러니까 3.7이 만약에 진짜 화려하게 끝났어. 이런 능력이 나왔잖아. 그럼 얘네들이 도대체 이걸로 또 뭘 보여줄까? 또 어떤 맛있는 소스를 버무려줄까 하면서 이제 사람들 막 호들갑 떨면서 와이 지린다 이 막 이랬을 건데 이제 3.7을 막 쳐 박아놓으니까 아 진짜 이 새끼들 앞으로 또 어떻게 하려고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거지 또.
아.
그리고 너무 너무 그 3.7에서 부족했다고 생각하는 그 요소들 있잖아.
이쪽에도 키헤미.
이게 되게 말 자주 나왔던 거.
그치.
그 요소들을 여기에서 예쁘게 이렇게 포장을 해놓으니까 왜 보완을 괜찮았던 페나코니에서 한 번 더 써줬지라는 의문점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
보완을 잘했지.
그래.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싫은 소리 당연히 듣고 싶지 않을 수는 있지. 근데 이게 너무나도 자기네들이 나올 수밖에 없게 만들어놔가지고 그게 좀 어쩔 수 없이 비교되더라.
딱 그거라니까 진짜로. 그 3.7 버전은 두바이 쫀득 쿠키라고 해가지고 먹으러 갔는데 두바이 쫀득 강정이 있는 거임. 안성재 셰프가 만든. 먹었는데 두바이 쫀득 쿠키가 아니야.
그거 안도 안쪼 안쿠.
그래. 근데 이제 3.8 버전에 가니까 두바이 쫀득 쿠키가 있는 거임. 먹으니까 맛있어.
어, 이거였구나.
근데 이제 막상 먹으니까 그 정도인가 하는데 이제 맛있긴 하잖아.
어이가 없네. 자,
이 두바이 쫀득 강정은 선 넘었지.
소각공에 대한 이야기는 이쯤 하고 약간 좀 이렇게 철학적인 이야기를 하나 던져볼까 해가지고 이것도 주제를 가져왔는데, 이번에 개척자 같은 경우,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모르던 스토리를 알고 나서 재미를 느꼈는데 만약에 기억을 지운 상태로 우리가 평온을 느끼거나 행복을 느끼면은 그대로 인정할 수가 있겠는가?
어, 음,
잊어버려가지고 행복해지면 그게 진짜 행복인가? 약간 이런 내용인가?
그런 것 같아.
그치. 스토리도 보면은 분명히 페나코니 스토리를 되게 만족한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분들이 가지고 있던 의문 중 하나가, 그럼 내가 알고 있던 페나코니에 대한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르게 느낄 수도 있다 보니까.
음,
아, 그치, 그치.
가짜 취급받는 거지.
나도 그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이전에 2.3 버전에서 느꼈던 반디와 불꽃놀이하는 그 하하호호하는 감정 있잖아. 근데 거기에서 느꼈던 그 감성 자체가 가짜였고 3.8 버전에서 나오는 내용이 진짜라고 하니까 이전에 내가 그 엔딩에서 느꼈던 감정 자체가 거짓으로 느껴진다. 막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불만이 있더라고. 확실히. 감성적인 영역으로 다가가면 나는 그거는 무조건 맞다고 봐. 왜냐면 본인이 느낀 건데. 근데 만약에 이 주제가 모르는 게 행복이다라고 하면은 나는 그 말이 딱 맞다고 보는 게 모르는 게 약이다.
음. <laughs>
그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긴 해.
망각은 축복이다. 망각은 축복이다.
망각은 축복이다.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기억이 모든 것의 근원이다. 내가 기억에 적은 소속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영혼이란 게 기억을 구성 요소로 하는 일종의 추상적인 개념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나는. 그래서 실제로 기억이 지워지면 그 사람한테 그 사건은 일어나지 않은 거랑 크게 다르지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서브컬처잖아. 근데 서브컬처에 많이 나오는 기억 소각은 반드시 기억을 해내게 돼 있잖아.
아, 맞아.
안 그러면 소중한 걸 유기하고 포기하는 게 돼버리니까 주인공이라는 게 보통 포기하지 않고 이겼다고 이미지하면서 끈질기게 도전하면 진짜 이기잖아.
주인공은 맞아. 무조건. 사이드 퀘스트에서는 그래도 이제 없앨 수 있는데.
그건 이제 주인공이 이제 주인공이 아니니까 남의 이야기를 듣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소년 만화적인 문법을 따르는 이상 나는 개인적으로 고통스러운 기억이 소각돼서 평온한 것도 인정할 수 있지만 서브컬처 게임에서는 이 세계가 그걸 허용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개척자가 영웅이 되는 거고 컴파일러는 영웅이 될 수 없는 거야.
맞아. <laughs>
맞아, 형은 영웅이 아니야.
나는 이제 아 그럼 내 기억이 가짜였어?
<laughs>
이러고 화가 나는데 개척자는 영웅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되는 거지. 이게 괴리를 불러온다고 봐.
주인공 빼고 봤을 때는 인정 가능한 것 같아. 행복은 되게 개개인의 감정이기 때문에 되게 개인주의적인 것이기 때문에 같은 걸 보고도 행복하지 못한 사람들도 충분히 있는데 기억을 지워서 그 한 사람이 행복하다?
맞아 맞아.
그러면 그게 그 사람한테는 좋은 거니까. 컴파제이가 말한 것처럼 기억을 주인공한테는 완전 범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평생 행복할 수 없는 것 같아. <laughs> 기억을 다시 끄집어내가지고 완벽하게 엔딩을 내기 전까지는.
나는 소시민인데 영웅의 체험을 자꾸 주잖아. 그러니까 간극이 생기는 거야. 내가 생각하는 거랑 영웅이 생각하는 상황이 다르니까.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 기억 지운 이유도 행복하려고 지운 거 아니잖아.
그치?
파멸 나누크한테 <laughs> 시선 빨리 받아서 안 죽으려고 기억 지운
안 죽으려고.
어,
그치.
거였잖아.
어, 나 그 컨셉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
어.
약간 그거가 피니셔였던 것 같아.
어.
왜 이거를 굳이 3.8에다가 넣었을까?
아.
이거를 페나콘이 바로 뒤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쓸 수가 있잖아.
그치.
왜냐면 알고 M4를 들어갔으면 다 망했기 때문에 M4 뒤에 나올 수밖에 없었다가 되니까 나는 그 부분이 되게 맛있는 퍼즐같이 느껴져서 좋았어.
음.
나는 원신 같았어. 세계의 비밀에 가까울수록 천리의 주목을 끌잖아.
그치.
응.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 이 시점에 얘가 알아야 될 것보다 많이 알면은 나누크가 죽인다. 이런 개념이니까.
화합이 이번에 되게 좀 재미난 것 중 하나가 또 나온 게 알고 보니까 스텔라론 자체가 나쁜 쪽에서 퍼뜨린 게 아니라 화합 쪽에서 퍼뜨린 암이었다.
어. 음, 음, 음.
야, 나 이거 너무 놀랐잖아.
그치, 충격적이지 저거.
이거 보면서 초반에 달리아 내가 제가 달리아를 알아요? 제가요? 제가 왜요? 막 이러면서 보다가 화합의 아미를 화합이요? 왜요? <laughs> 그래서 내가 계속하면서 아 나는 개만분이네. 내가 스타일을 잘 몰랐네. 막 이러면서 봤어. 너무 이렇게 뒤집어지는 재미있는 떡밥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음.
음.
난 이거 보면서 정리를 했어. 화합은 검은 수염이야.
무슨?
검은 수염이라고?
마샬 D 티치다. 머리가 세 개잖아. 질소도 삼키고 나머지 하나도 뭔가를 삼켰을 거야.
음.
얘네가 네 가지 종말론 중에 하나가 들어있는 애들이잖아.
그치.
응,
이제 슬슬 좀 얘네들의 진실에 대해서 풀기 위해서 이 떡밥을 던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 셀레노바 쪽도 이야기 들어보면은 원래 그 백부장이던 애를 나누크가 개조를 해가지고 만든 애잖아.
아이린 F.
파멸이 화합이 하려던 짓을 hijacking 했다고 하지. 슈킹?
음.
지들이 뭘 하려고 좀 가로챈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
음.
나는 이거 화합의 암을 봤을 때, 그러니까 만개 한번 화합 출신이라는 걸 봤을 때 되게 든 생각이 그게 인도 신 중에 머리가 여러 개 있는 신들 있잖아.
음.
비슈누?
응, 응,
그 신이 떠오르더라고. 왜냐면은 저렇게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분노한 표정이라든지 슬퍼하는 표정이 있는 것처럼 이 화합도 보기에는 되게 아 말 그대로 하하호 우리 소통해요 우리 화합해요 이런 밝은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바로 이면으로는 상대방의 사상이나 이런 걸 다 무시하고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고 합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또 드러나는 부분이지 않나.
음. 음. 나는 화합의 속성이 뭔지 생각을 좀 해봤는데 화합이 섞는 거잖아. 상당히 말한 것처럼.
그치?
이런 거를 보통 무질서도가 증가한다고 얘기하잖아.
응, 응.
음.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부서지고 섞이고 흩어지고 이런 과정을 화합이라고 한 거 아닐까 싶은 거야. 흔히 엔트로피라는 개념 말하는 거지. 화합이 모든 게 혼재된 양자의 바다가 아닐까 생각을 했어. 10회를 봤더니 색깔도 또 양자의 바다 색깔이고, 그래서 스텔라론을 화합의 암이라고 부르는 게 얘가 양자의 바다면은 말이 되거든.
오.
붕괴서드도 그렇고 원신도 그렇고 양자의 바다가 하는 짓이 주변 침식하고 의태하고 침략하는 거잖아.
오.
음.
두린이라든가 엘리나스 같은 애들도 그렇고 레리르 과거에서 심연이 말을 걸어서 타락시키려고 하잖아.
그치.
쿠크리한테 했던 짓이랑 똑같다는 거지. 스텔라론이 해낸 짓이. 그래서 스텔라론이 주변 침식하고 열개 만들고 말 걸고 하는 거.
음.
그래서 나는 화합이 양자의 바다 버전의 고치 같거든. 에이언즈는 다 고치 같긴 한데 쟤는 양자의 바다를 대표하는 고치인 거야. 화합이 양자의 바다 속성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반대 속성인 허수의 나무는 누굴까 생각해보니까 파멸이 생각이 났어. 황금색이기도 하고. 이걸 파멸 파트에서 털어볼게.
음흠. 오케이.
대박. 빨리 넘어가자. 듣고 싶어.
결국 그러면은 화합 10회 자체가 속성도 속성이고 양자의 바다의 성향과 굉장히 흡사한 상태.
<laughs>
거기다가 이런 10회가 창조해낸 만개암 스텔라론 자체도 양자 출신의 무언가와 일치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10회는 양자의 바다의 고치 내지는 그런 대표격을 상징하는 에이언즈지 않나라는 생각인 거잖아.
음. 음. 그치 그치.
그럼 한번 나누크 파트로 넘어가 볼까? 컴파 형이 이어서 그렇다면 나누크를 허수의 고치 내지는 허수 쪽 속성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 왜 그런지.
오케이. 어. 이게 사실 크게 막 왜 허수냐 와닿지가 않을 텐데 내가 한번 잘 얘기를 해볼게.
어.
허수의 나무가 문명의 성장을 상징하는 거잖아.
응.
성장인데 근데 나누크는 파멸의 에이언즈란 말이야. 어떻게 파멸이 문명을 성장할 수 있을까?
정반대지.
이런 의문이 생기잖아. 그래서 잔다르를 떠올렸어.
어.
잔다르는 지식을 파멸하려고 하잖아.
음.
근데 그 이유가 인류한테 다시 발견의 기쁨을 돌려주기 위해서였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파멸의 대상이 신으로 한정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거지. 그리고 그때 이해가 됐어. 아, 파멸은 자연을 인간이 정복하는 과정에서 신을 죽이고 스스로 신이 되는 영지주의의 과정을 의미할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나누크가 인간 시절에 곤충대 재난 겪고 번식을 파멸시키기 위해 강림했다고 생각을 하면 파멸이 자연을 파멸해서 문명을 지킨다고 볼 수 있는 거지. 자연을 원료로 해가지고 인간 문명이 발전하는 거야.
음.
광산 캐고 물고기 잡아먹고 그게 문명이니까. 문명은 곧 자연에 대한 파멸이다. 생각이 거기에 이르니까 나누크가 절멸대군을 모으는 행동이 붕괴 서드 같은 거야. 에이언즈라는 고치가 운명의 길이라는 붕괴 현상을 일으키고 여기저기서 사도라는 율자가 탄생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 율자들을 두드려 패가지고 정신 차리게 해서 자기 휘하에 모으는 게 1000명이랑 똑같다는 거지.
음흠.
에이언즈라는 고치를 제거하도록 하는 일종의 사율죽 같이 보이는 거야. 나누크가 하는 게. 아까 윤치가 말한 것처럼 나누크가 화합이랑 전쟁했을 때 영원의 백부장 아이리네프를 죽인 다음에 그 시체로 셀레노바를 만들었다고 유추가 되는데 화합의 길을 걸었던 셀레노바가 시페의 권능인 스텔라론의 힘을 다루게 되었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지. 이거를 붕유법으로 생각을 하면 의식의 율자 있잖아. 시키짱.
음.
얘가 인류 진영에 붙으면서 케빈이랑 최종전 때 의식의 권능으로 성은 계획이 우리가 저항을 하면서 시키짱이 우리 힘이 돼줬잖아. 그런 것처럼 화합의 암을 화합의 길을 걸었던 셀레노바가 이용하는 게 아닐까. 결국 이게 은하 단위에서 벌어지는 허수 쪽의 인간 문명 vs 양자 쪽 고치의 전쟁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결국 최종 구도가 화합 대 파멸로 이루어진 수밖에 없다는 거네.
허수 대
그럼
아, 머리가 갑자기 아파졌어.
양자. 왜?
형의 이야기를 컴파 형이 말하는 거는 허수가 문명을 상징하는데 왜
<laughs>
음.
파멸이 문명이라 생각하면은 인류가 자연에 맞서가지고 자연을 이제 개발을 하고 바꿔나가는 거를 파멸이라는 과정을 보면은 나누크가 파멸에 가깝지 않겠느냐.
음. 어. Man vs Wild지.
Man vs Wild. 나누크가 자신의 힘을 바탕으로 자연, 양자에 대항하기 위해서 그렇게 절멸대군 자신의 사도 내지는 뭐 율자처럼 애들을 데려오는 것이고 그걸 바탕으로 결국 마지막에 나누크는 이제 시페와의 양자의 바다와의 다이다이를 준비하고 있다.
지금 파멸 세력이 요르문간드 같은 거야. 그러니까 라이덴메이 꼬신 것처럼.
그런 식으로 그렇겠네 그러면.
그래갖고 나누크가 케빈이고, 한번 곤충대재난으로 케빈처럼 문명이 망한 거지.
그 끝을 한번 봤으니까 이번 나누크는 그러면은 좀 선하게 가지 않고
신들 다 없애겠다. 인간의 우주를 만들겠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결국 파멸이라는 게 단순히 망치고 그르치고 해치는 게 아니라 더 나은 삶은 가져오기 위해서 하는 일종의 개척 같은 거네.
그치. 신한테 공격을 하는데 인간들이 그 신을 지키기 위해서 맞서잖아. 거기에 휩쓸릴 뿐이라는 거지. 내가 볼 때는. 파멸이랑 우리가 싸운 이유가 얘네는 에이언즈를 노릴 뿐인데
그렇네. 말마따나 나누크는 그러면 상대방 집 가서 아 죄송합니다만 제가 그쪽 그 에이언즈 분이 계속 인간을 억압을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에이언즈 분 좀 죽이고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꼴인 거잖아 이게.
남의 신전에 가서 신 죽이겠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사실. <laughs>
말마따나 제우스가 갑자기 포세이돈 신전 가가지고 그 님 신 좀 죽일게요.
음.
물론 안 되긴 하지만 침범하는 거니까.
저 신은 인간에게 해로운 신이다 이러면서.
이해 갔어.
그런 식으로 나는구나.
근데 머리가 너무 아팠어. 지금 머리 내용량이 지금 꽉 찼어.
재밌지 않아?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음흠.
킹만한 이야기인 것 같아. 딱 엠포리어스에서 봤던 그런 거.
결국 여기서의 포인트는 그치. 왜냐면 안 좋은 신인 줄 알았던 존재, 안 좋은 에이언즈가 오히려 인류를 위해서 숭고한 업적을 이루고 있는 상황인 거고, 반대로 인류의 친화적인 줄 알았던 실패, 이런 에이언즈가 역으로 인류를 지배하거나 자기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존재였다고 밝혀질 수 있는 물이니까.
음. 음. 화학 같은 경우에는 예속을 시키니까 자꾸 인간을 뭐 질서도 비슷하고 발전
애들이 다 반전이네.
음흠.
가능성을 많이 줄이는 거지. 지식도 그렇고 인간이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없애잖아.
그치.
음흠.
그게 다 붕괴 현상인 것 같아. 걔네가 일으키는.
리고스가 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 결국에 인간이 운명의 길에서 벗어나는 거를 하고 싶었단 말이지.
그치.
음,
지식의 틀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제 동굴 속 죄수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현인이 되고 싶어 했단 말이야. 첫 번째 탈출자. 내가 불을 가져다 주겠다. 내가 프로메테우스가 되겠다라고 주장한 녀석이란 말이야. 생명의 제1원인하고 파멸의 제1원인이 똑같다라고 얘기를 해. 계속 파멸을 하는 게 생명 탄생하고 똑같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그리고 엠포리어스는 우주 축소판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컴파 형이랑 비슷한 궤도긴 한데 결국에는 파멸이라는 게 진짜 말 그대로 세계의 파멸을 가져온 게 아니라 우주가 썩어 있으니까 한번 싹 정화하자 이거야.
음,
그러니까 윈도우 클리너 한번 돌리자 이거지.
음.
불로써 정화하자.
너무 합리적이네.
왜냐면 우주는 지금 썩어 있고
합리적이래. <laughs> 다 죽여.
<laughs> 너무 내 취향이야.
우주를 한번 이제 싹
파멸의 사도다 저기.
정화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은 에이언즈도 존재하지 않고 운명의 길 이런 것도 존재하지 않잖아. 리고스가 하려던 게 뭐였냐? 지식 누스를 죽이던 일이었잖아. 근데 파멸도 나는 솔직히 다르지 않다고 보거든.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에이언즈들을 싹 다 죽이고 싶어하는 것 같아.
자신도 죽일 것 같긴 해 마지막엔.
끝에는 결국엔 자기도 죽는 거지.
그것도 재밌겠다.
그러니까 에이언즈라는 개념 자체를 삭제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
그렇게 해서 이제 진정한 자유를.
맞아 맞아.
음.
인간의 시대를 만들고 싶어 한다는 점이.
그래서 나는 결국에 스타레일도 계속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게 뭐냐라고 봤을 때 인간 첸가라고 보거든.
그치 그치.
얘네도 계속 운명에서 벗어나야 된다. 인간이 운명의 길에 놀아나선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주장을 한단 말이야. 결국 원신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
맞아.
인간이 운명에 속박되어 있고 운명을 벗어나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존재다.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발버둥 칠 거냐 이거야.
음,
그러면서 나는 복선을 깔아둔 게 에이언즈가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인간도 에이언즈가 될 수 있고 심지어 기계도 에이언즈가 될 수 있다고 한단 말이야. 다 운명이 정해져 있잖아. 에이언즈도 결국 운명의 길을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말 그대로 관장하는 자야. 운명의 길보다 에이언즈가 상위 호환 개념이 아니라 에이언즈가 있고 그 운명의 길이 상위 호환 개념인 거지. 결국 에이언즈도 운명에 속박되어 있는 거야.
음.
그러면 더더욱 말이 이해가 쉽다.
허수의 나무에 존재하는 세계관에 있는 애들은
어.
음.
큰 틀에서 봤을 때 본인들의 운명에 저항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야. 근데 그 운명에 저항을 하려고 에이언즈가 됐고 운명에 놀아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저항을 가장 세게 하고 있는 게 파멸 라노크. 얘는 에이언즈 중에서 일부러 이걸 노리고 가장 늦게 탄생했다고 이야기도 해.
다 죽이려고 내 앞에.
음.
선배님들 들어갑니다. 이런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약간 그거야. 꼰대 새끼들 싹 쓸어버리겠다 하면서 이제 MZ let's go 하면서 이제 질러버리는 거지.
너무해. <laughs>
음.
늙은이들 나가 이러면서 이제 새로운 세대가 이제 우주를 지배할 것이다 이러면서 딱 쓸어버리는 거지. 원래 기존에는 이야기를 했던 게 이 세상 망했다, 시부지 치고 빨리 서렌 치자 약간 이런 론이었는데 얘는 지금 지가 통나무를 들고 있는 거야.
음,
너네들 아무것도 하지 마라. 내가 통나무 들어줄게. 근데 이제 약간 그거지. 통나무가 불타고 있어. <laughs>
실례지만 불타고 계신데요.
어.
<laughs>
통나무가 불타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빨리 해야 돼.
이게 우리 집이라니.
<laughs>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얘는 미친놈이지. 왜냐면 그거에 대한 진실을 모르잖아.
집에 치명적인 벌레들이 막 들어와 있는데 그걸 없애기 위해서 집에서 쥐불놀이라는 거야.
그치, 그치.
근데 나 사람들이 보기에는 벌레가 안 보이는 거지.
근데 연기가 너무 많으니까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가 없잖아.
사람이 죽을 만큼 뿌렸어.
근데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야. 왜 저렇게 난리지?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 다 태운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그런 상황인데 얘들이 지금 심각성을 모르는 거야.
딱 캐빈을 바라보던 1000명 발키리들의 그런 마음이야.
그치, 그치. 인류는 인류 나름대로 저항을 하고 있는데 왜 그걸 네 맘대로 결정해가? 내가 봤을 땐 지금 스텔라론 헌터들이랑 그리고 개척자 일행인 것 같아. 네 멋대로 정하지 마라. 약간 이런 느낌이지.
나누크가 얘기하는 거지. 너희는 붕괴를 모른다.
<laughs>
니네가 뭘 알아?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파멸이 첫 번째 재앙으로 등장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이제 종말 임무라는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붕삼을 진행하다 보면 종언의 율장, 뭐 키아노 해가지고 종언에 관련된 키워드가 연상이 되다 보니 요거에 대한 차이, 이거 컴파 형이도 가져왔는데 한번 브리핑 가능한지.
일단 단어가 달라가지고 뭐가 다를까 생각을 좀 해봤어. 붕삼종언은 가지 끝을 잘라서 현재를 과거로 보내잖아. 그래서 현재에 대한 종언인 거지. 말 그대로 안녕 finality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근데 이번 반디한테 했던 개입은 과거를 바꿨단 말이야.
그치.
이건 오히려 기억의 권능 같거든. 키레네가 했던 인과편지처럼 느껴지는 거지. 그래서 처음에 이게 꿈인가 아니면 망상인가 아리까리 했는데 반디가 깨어나면서 척자 안부를 물어본 걸로 보면은 적어도 두 사람의 결말은 달라지긴 한 것 같아. 그러면 종말이랑 기억이랑 사실 별 차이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 기억은 중간 편집이고 종말은 끝을 자르는 건데 이게 어떻게 지금 같이 나타나지? 근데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 개척자가 종말의 권능을 사용한 게 과연 지금일까? 아니면 과거에 사용한 걸 지금 떠올린 걸까?
아, 애초에 사용한 시점이 다를 것이다.
그래서 과거에 종말을 썼어. 그래서 끝을 잘랐어. 근데 그 기억이 소각돼 있다가 지금 쓴 것처럼 서술 트릭을 사용한 거면 종언이랑 같은 능력이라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 호요버스가 말 그대로 하나의 유니버스잖아. 근데 웰트가 그
음.
맞지?
얘기했잖아. 비슷비슷하게 산다고 다들. 오토 닮은 새끼는 여기서 나쁜 새끼일 거라고 그런 얘기 하잖아. 그거의 연장선인 것 같아. 싹 다. 그냥 붕괴서드에서 한 얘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야. 똑같은 운명의 길을 걷는 거지.
아, 도리와 낮에.
자, 붕삼 얘기해볼게.
네.
네.
그래.
이번엔 반디가 번식의 길을 걷는다고 나왔잖아. 그러면 그라모스 철기군이 반디 클론인 게 번식을 이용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맞아.
클론을 만든 게. 그리고 나찰이 떠올랐어. 관에 번식의 유해를 들고 선주를 찾아가서 화한테 면담 요청을 하잖아.
음.
이 시점에서 우리가 오토 아포칼립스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카렌의 시체를 관에 넣고 나찰인이란 이름으로 신주에 가서 화를 만나 부활의 방법을 물어보잖아. 근데 화가 부활은 노답이라고 알려주니까 혼자 해보려고 클론 찍어내다가 엠버랑 테레사 만들었잖아.
그치.
응?
그러면 스타레일에서 나찰의 관에 있는 번식의 유해라는 건 결국 카렌 포지션의 그라모스 철기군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든 거지.
오.
이거 그럴싸하다.
그러면 그 소중한 번식의 유해, 사도로 봐도 되겠지? 사도가 반디 클론의 원본이 아닐까 생각을 해본 거야.
오.
그럼 반디가 테레사의 포지션이 되고 관 속에 있는 게 카렌
오? 오.
음.
포지션이면, 그리고 반디가 여황폐하를 위하여라고 외치잖아.
오.
어.
응.
그라모스 여황제가 티타니아라고 장신구 스토리에서 나오거든?
맞아.
응.
그러면 나찰이 죽은 여황제를 살리려고 클론을 찍어낸 게 그라모스 철기군 자체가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 거지.
오, 재밌는데?
아.
그러면 반디가 믿었던 곤충떼의 재난에 맞서는 싸움이란 게 오토가 1000명을 카렌이 부활했을 때 살아갈 세상을 유지할 목적으로 운영을 했잖아.
재밌는데, 이거? 그럴싸하다.
세상 구한 이유가 카렌이 부활했을 때 그걸 더 좋아할 거니까 세상을 구했단 말이야. 그러면 반디의 탄생도 티타니아가 부활할 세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나찰이 진행한 실험의 부산물이 돼버리는 거지.
아.
이게
그럼 결국
이렇게 되면 또 붕괴가 되네?
그럴싸한 게 오토 그 애니메이션 보면은 카렌이 붕괴수한테 찔리잖아, 배때기.
붕 음. 맞아.
어.
그게 반디가 찔린 거랑 똑같아, 구도가.
오, 그렇네!
그래서 오토 이야기가 앞으로 나올 것 같아. 나찰 이야기가. 이 그라모스 관련해서.
음. 결국 그러면 그라모스 철기군하고 1000명이 도치가 되지만 1000명은 조금 더 넓은 범위로 들어가는 거고 그라모스 철기군은 그게 좀 축소된 거네.
재밌다. 재밌긴 하다.
그럼 맛있을 듯.
아, 나 그래서 효강 나와서 혹시 선주가나 이 생각했었는데.
그치. 선주 나올 수도 있지.
어,
맞아.
화 나올 때 된 것 같긴 해. 번식이라는
그치.
재밌긴 하겠다.
비밀을 풀었으니까.
음.
그러면 이제 선주에서 나찰이 어떤 행적을 보이는지를 추적을 하겠지. 괜히 웰트가 저렇게 생긴 왁구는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한 게 아닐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티타니아 황제, 여황 관에다 놓고 찾아온 거지.
그치.
이거 번식의 사도인데 살려줄 수 있냐, 화한테. 화가 안 된다고 하겠지?
그지?
그럼 이제 돌아가서 뭔가 오토스러운 행동을 할 거 아니야. 그게 궁금하다.
아, 그거 좀 근데 일리 있긴 하다.
웰트
재밌지?
보면은
괴롭히기 대작전이네, 아주.
웰트 그 정도인가?
왜 율자였어? 이치씨였어.
이치시였지.
반쪽짜리.
이치는 약하지만 반쪽이 아니어도 약한데.
멜트양, 멜트양. 그건 <laughs>
허접 웰트 아님?
에이, 허접은 좀 그냥 패배자 정도 하자.
<laughs> 응.
근데 지금 보니까 컴파둥이의 캐릭터도 웰트랑 얼추 비슷하긴 해서 그래서 지금 <laughs>
허접이다.
저기다.
아까 반디가 테레사 같다 그랬잖아, 내가.
음,
응.
오토랑 테레사 마지막 기억나? 코로스텐 교회에서 싸웠던 거. 잘 기억 안 날 거야. 되게 초반이라.
유다 활용법?
유다 활용법 전에 오토가 제약의 권능을 하늘에 펼쳐놔.
응.
그리고 허수의 나무로 튀는데 이것 때문에 발키리들이 접근을 못하니까 제약이 그거 붕괴능 다 없애는 거잖아.
응.
그래서 테레사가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유다 써가지고 제약 무효화시키고 본인 비행기 붕괴 엔진도 꺼져가지고 하늘에서 추락하잖아.
그때 듀란달.
그리고 그걸 듀란달이 구하지. 이 구원 서사가 반디 개척자 서사가 된 것 같거든. 비행, 희생, 추락, 구원. 출생의 비밀이 누군가의 클론, 테레사 입장에서 개척자 포지션이 듀란달이라고 보면은 결국 가족이잖아. 나찰이 뭐 오토처럼 저렇게 할 것 같다 이런 얘기 했잖아. 허수의 나무로 가가지고.
음.
여기서 나찰이 스토리 진행될 때 아포칼립스 이름 딱 따면서 라이덴 보샘머리 메이처럼 반디한테 얘기를 하는 거지. 클론 함부로 찍어내서 전쟁 병기를 쓴 거 미안하다고. 그러고 사과하면서 죽었으면 좋겠어. 마지막에 가장 이기적인 운명의 길 막 이러면서. 이게 왜 개척자는 주인공이었냐라고 이어지면 개척자가 듀란달이라는 거지. 반디 서사에선.
그러니까 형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반디 서사 자체가 이제 붕괴서대에서 테레사 듀란달 서사와 좀 많이 흡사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개척자가 그러면 그 포지션에서 듀란달 포지션, 즉 반디에게 구원을 해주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번 3.8 스토리에서는 주인공이었다라고 말하는 거지.
엄마를 겹쳐보니까 듀란달한테 자기 친구였던 그런 느낌 아닐까 싶은데.
이야, 저 형은 진짜 뼛속까지 붕괴되네.
아니 근데 맞잖아. 하늘을 날고 하늘에서 희생하고 추락하고 그걸 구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붕괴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게 붕괴되라는 거지.
아니, 나는 스토리를 얼마나 능동적으로 이끌었나 약간 이 생각이어가지고.
나도 할 말을 잃었어.
왜?
<laughs> 아니 그냥 나 되게 난 상덕이처럼 생각했는데 여기에서 아 이걸 이렇게 엮을 수가 있구나. 보법이 다르다.